우리 공화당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면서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고 정의도 사라지고 그러고 나니까 이재명이가 무슨 짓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나라가 돼버렸어요. 한동훈이하고 윤석열이가 저렇게 국민들 낯뜨겁게 싸워도 아무 문제가 없는 나라. 그것은 어떤 나라냐? 껍데기들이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껍데기들이. 정의도 없고 진실도 없고 내로남불 자기 자신들만 위하는 껍데기 정치인들, 껍데기 권력들, 껍데기 언론들. 이러한 대한민국이 돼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고 대통령을 뽑고 또 다음에도 대통령을 뽑고 또 서울시장도 뽑고 뭐 국회의원도 뽑겠죠. 과연 그들이 여러분들을 대변해 주느냐의 문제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좀 약아져야 돼요. 내 삶을, 나의 권리를, 나의 자유를, 나의 인권을, 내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의 미래를 누가 진정으로 대변해 줄 거냐. 거기에 선택하셔야 됩니다. 빨간색이고 파란색이고 전라도고 경상도고 그런 거 따지는 시대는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날 선택 잘못해놓고는 욕을 합니다. 욕을 해요. 대통령 선거 때 우리 뭐랬어요? 최악 안 된다. 차악이라도 뽑자. 최선도 있었잖아요. 안 뽑았잖아요. 그래놓고 욕해요. 아니, 그렇게 뽑아놓고는 국민도 욕을 합니다. 민주당 뽑아놓으니까 이재명 방탄한다고 모든 민주당의 국회의원이 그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작년 12월 30일 날 노동당 회의에서 우리 민족 없다 이제, 정의도 없다, 우리 민족끼리 그런 거 없다, 통일도 없고 대한민국은 이제 적대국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김정은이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통일 통일 눈만 뜨면 통일 얘기하고 물만 뜨면 평화 얘기했던 민주당 국회의원 한 놈도 한 놈도 김정은한테 반격 못했어요. 그건 뭡니까? 국민들을 평화통일이라는 가짜 용어를 가지고 속인 겁니다. 이제 한 번 속았지 두 번 속았지 또 속으면은 국민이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고 임종석은 나와가지고 여기 여러분 서울에 있으면은 미 대사관 옆에 자주 통일하자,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자, 주한미군 철수해라, 종전협정 하자 이러던 인간들이 김정은의 말 한마디에 일주일 만에 대한민국의 광화문에서 다 사라졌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김정은의 충견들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거예요. 김정은하고 노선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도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문재인 대통령 다 평화통일해야 됩니다. 우리 민족끼리 통일해야 됩니다. 그들은 자유통일하자 소리 안 했어요. 이제 국민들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의 민주당이 혹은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을 자유 대한민국에 의한 자유통일을 원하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김정은과 같이 양국으로 갈라서서 김정은이 핵을 보유하고 그 핵에 송국되는 그날을 원하는 건지 분명히 밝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문제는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인데 국민의힘 한동훈이나 윤석열 대통령은 서로 감정싸움에 밥을 먹니 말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국민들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주인이다. 너희들이 주인이 아니야. 윤석열도 이재명도 한동훈이 너가 주인이 아니라고. 주인은 국민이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줘야지 이 인간들이 부끄러워할 줄 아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양심적 자유 우파 보수 세력의 대통합을 원했어요. 국민의힘이 보수 정당이라고 얘기하지만은 껍데기입니다. 좌파 공산사회주의자들과 싸우지 못하는 보수 정당은 껍데기예요. 자기 자식이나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만 생각하고 있는 보수 정치인은 보수 정치인이 아닌 겁니다. 그들은 그냥 자기 개인의 이익만을 위한 그러한 정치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은 그들을 보고 가짜 보수 정치 세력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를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7년이 지나고 8년 동안 대한민국의 법치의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자유롭기 위해서 1%의 기득권들이 지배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열심히 살면은 잘 살 수 있는 나라라고 자부심을 주기 위해서 너희들 기득권의 나라가 아니라 국민의 나라라는 것이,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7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웠습니다. 누가 문재인이 나라를 망쳐먹고 헌법의 자유자를 빼고 가짜 평화쇼를 해가지고 트럼프도 속이고 미국 국민도 속이고 대한민국 국민도 속일 때 누가 문재인하고 싸웠습니까? 누가 문재인 거짓 세력들하고 싸웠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싸운 겁니다. 그냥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나의 삶을, 우리 아들, 딸과 손자의 삶을, 그들의 미래를 기득권의 나라가 아니라 내 아들, 딸의 나라가 되는 그것을 원하신다면 우리 공화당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과 같이 우리의 삶이 아니라 그들 가족의 삶을 위해서 1%도 안 되는 기득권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도 살지 못하는 나라를 만들려는 사람들 때문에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서로 양당으로 갈라먹는 그러한 속임수에 속지 마시고, 누가 진정으로 우리를 위하는가, 누가 진정으로 우리의 아들, 딸을 위한 미래를 그릴 것인가, 거기에 양심에 손을 드셔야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손을 들고 박수를 치주셔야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우리 공화당과 함께하겠다는 그러한 박수를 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합시다. 우리가 국민이 살아있어야지 비겁한 놈들이 거짓말 못합니다. 국민이 좋은 자존심이, 주인이란 자존심을 갖고 있어야지 그들의 나라가 아닌 국민의 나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이 2017년 8월 30일 날 창당해서 국가보조금 한 푼 안 받으면서도 43만 명의 당원이 돈 내서 운영되는 그러한 정당, 7, 8년이 지났어도 청렴결백하고 부정부패가 없는 정당, 그러면서도 우리 당원들이 오늘 집회할 때 3만 원씩 회비 내고 경상도에서 제주도에서 저기 전라도에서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정당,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민주정당입니다. 그것이 민초정당이고 그것이 국민정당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이 민초의 정당, 깨끗한 정당, 정의로운 정당, 진실된 정당, 그리고 용기 있게 자기를 버릴 수 있는, 희생할 수 있는 정당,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의 사기가 정권을 가져와야 됩니다. 우선 국민의힘의 양심 세력들하고 손을 잡아야 돼요. 바깥에 있는 진짜 보수 세력, 깨끗하고 정직한 세력들하고 손을 잡아야 됩니다. 껍데기 보수들이 활개치는 그러한 정당 나라가 아니라 진정으로 국민을 생각하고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그러한 만들기를 위한 제4기 우리 공화당의 지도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 대한민국 국민이 바라는 거 가지지 못하더라도 열심히 하면은 잘 살 수 있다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고, 깨끗한 정당, 민초정당, 돈 가진 자들, 권력 가진 자들, 언론 가진 자들이 아니라 돈은 없지만은 정직한 사람들, 권력은 없지만은 열심히 살면은 잘 살 수 있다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대변할 수 있는 우리 4기 우리 공화당의 지도부께 큰 힘을 실어주시기를 바랍니다.